안녕하십니까. 부동산 마스터 아론TV입니다. 오늘은 유명 인기 연예인들의 꼬마 빌딩 투자 성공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부동산 투자에는 여러가지 방법이 있지만 최근에는 꼬마 빌딩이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꼬마 빌딩이란 작은 크기의 건물로 주로 상가나 사무실 등 다양한 용도로 사용됩니다. 비교적 낮은 가격으로 투자할 수 있고 안정적이고 수익성 높은 투자 기회를 제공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유명 연예인들이 어디에 어떻게 투자했는지 최근 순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TVN 월화 드라마 내 남자와 결혼해줘에 출연한 대세 배우 박민영이 가족법인으로 매입한 건물이 현재 시세 100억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 건물 임대업으로 운영 중인 해당 건물의 연 수익률은 약 4% 정도로 알려졌습니다. 2024년 4월 빌딩로드 부동산 중개법인에 따르면 2018년 4월 박민영이 사내 이사로 있는 가족법인은 강동구 암사동의 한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거래 금액은 43억 8,500만 원으로 평당 3,400만 원대입니다. 계약 후 잔금을 치르자마자 해당 건물은 신탁했고 신축 후 30억 원을 채권 최고액으로 설정했습니다. 통상 대출금의 120% 수준에서 채권 최고액이 설정되는 점을 감안하면 약 25억 원을 대출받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연면적 408평의 당시 공사비가 평당 600만 원이라고 가정하면 시공비는 약 24억 원으로 추정됩니다. 이를 종합하면 토지 매입비 43억 8,500만 원, 취득세 중개수수료 등 2억 5천만 원, 신축 공사비 24억 원, 이자 비용 등을 계산하면 취득 원가는 72억에서 73억 원으로 추정이 되고 현재 시세는 약 110억 원대에 이릅니다. 신축 후엔 지하 1층에서 지상 1층은 상가, 지상 2층에서 3층은 오피스텔, 지상 4층에서 6층은 도시형 생활주택으로 꾸며져 있습니다.
예상 임대료는 보증금 5억 원, 임대료는 월 3,700만 원으로 예상됩니다. 이를 매매가 기준으로 보면 연수익률은 약 4% 정도 됩니다. 해당 건물은 8호선 암사역에서 400m 정도 떨어져 있고 도보로 약 6분 정도 소요됩니다. 건물 바로 앞에는 25m 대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추후 8호선 연장에 따라 다산 별내 신도시가 연결되는 호재를 가지고 있습니다. 맞은 건물에는 130만 유튜버인 장사의 신 은현장 씨가 지난 2021년 6월 65억 원에 매입한 건물도 있습니다. 평당 4,500만 원 수준입니다. 대출은 35억 원 수준이며 취득세 중개수수료 7억 원, 보증금 2억 4천만 원 등을 고려하면 실투자 금액은 34억 5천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두 번째로 그룹 걸스데이 출신 배우 혜리가 서울 강남의 한 노후 건물을 매입해 재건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부동산 업계에 따르면 혜리는 지난 2020년 12월 자신이 설립한 법인 M4 명의로 서울 강남구 역삼동에 있는 지상 4층 대지면적 245.3제곱미터 빌딩을 매입했습니다. 해당 건물은 준공된 지 20년 된 노후 건물이며 땅값으로만 43억 9천만 원, 평당 5,916만 원을 낸 것으로 추정됩니다. 혜리는 2021년 3월 30일 잔금을 치렀습니다. 이어 재건축 허가를 받아 그해 6월에 착공에 들어갔고 2022년 5월 준공된 이 역삼동 건물은 지하 1층과 지상 4층 규모의 연면적은 499.88제곱미터 151.21평입니다. 해당 건물과 토지 시세는 75억 원으로 예상이 됩니다. 매각이 성사되면 시세 차익만 30억 원대입니다. 혜리는 공사 직후 하나 자산신탁과 담보신탁을 맺고 소유권을 넘겼습니다. 비용 절감과 대출 한도를 늘리기 위한 선택으로 보입니다. 혜리는 2010년 걸스데이로 데뷔해 반짝반짝 기대해 등의 히트곡을 냈습니다. 그는 TVN 응답하라 1988로 큰 인기를 누렸습니다. 이후 드라마 딴따라, 투갑스, 청일전자 미쓰리, 간 떨어지는 동거, 일당 백집사와 영화 물개 등에 출연했습니다.
세 번째는 남자보는 눈이 없다는 황정음의 투자 내역입니다. 남편과 이혼 소송 중인 배우 황정음이 2021년 서울 강남구 신사동 빌딩을 매각해 약 50억 원의 시세 차익을 받습니다. 뉴스원에 따르면 빌딩로드 부동산 중개법인 자료를 인용해 황정음은 2018년 3월 서울 강남구 신사동에 위치한 건축면적 116제곱미터, 연면적 606제곱미터, 지하 1층에서 지상 5층 규모의 건물을 62억 5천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토지 평당 가격은 9,452만 원입니다. 지하철 3호선 압구정역과 300여 미터 거리의 역세권입니다. 본인이 대표로 있는 주식회사 훈민정음 엔터테인먼트 명의로 매입했습니다. 황정음 명의로 소유 중이던 빌딩을 3년 7개월 뒤인 2021년 10월 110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상 채권 최고액은 42억 원이지만 실제 채권은 35억 원 정도로 예상이 되고 취득세 등을 빼면 황정음의 자기 자본은 14억 8천만 원으로 추정됩니다. 업계에서는 양도시 법인세율 19%를 적용해 9억 250만 원의 법인세를 감안하더라도 황 씨가 38억 원 이상의 수익을 냈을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후 2022년 110억 원에 매입한 새 매수자는 2024년 현재 이 빌딩을 200억 원에 다시 매물로 내놓은 상태입니다. 황정음은 2020년 5월 이태원의 고급 단독주택을 매입하기도 했습니다. 매입한 주택은 배우 유아인의 단독주택 바로 맞은편에 있고 개그맨 박명수의 집도 대각선 방향에 있습니다. 해당 건물이 위치한 곳은 지대가 높아 고급 주택이 많고 차량 이용이 편리한 지역입니다. 개인 명의로 산 주택은 지하 1층에 지상 2층 규모의 단독주택으로 46억 5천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평당 기준 4,430만 원입니다. 당시 대출 채권 최고액은 42억 원으로 대출금은 35억 원으로 추정되고 본인 자금은 약 11억 원을 투자한 것으로 보입니다. 네 번째로는 배우 공효진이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서교동 빌딩을 2003년 10월 160억 원에 내놨다는 소식입니다. 2016년 이 빌딩을 63억 원에 매입한 바 있습니다. 희망 가격의 거래가 이루어질 경우 7년 만에 100억 원가량의 차익을 보게 됩니다.
2023년 10월 공효진은 자신이 소유한 서울 마포구 서교동 366-7번지 로이 714 빌딩을 매물로 내놨습니다. 매도 가격은 160억 원으로 대지 평당 1억 300만 원 수준입니다. 이 건물은 건물 임대회사인 로이 714가 2016년 1월 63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로이 714는 공효진이 지분의 50%를 소유하며 대표로 있는 법인입니다. 개인 명의가 아닌 자신이 대표인 부동산 임대업 법인인 명의로 해당 건물을 매매해 소득세도 매입 당시 절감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부동산 등기부 등본을 보면 해당 건물은 임대회사인 로이 714가 2016년 1월 한남동에 보유 중이던 또 다른 건물을 담보로 50억 원을 대출받고 개인 돈 13억 원을 더해 총 63억 원에 2층짜리 단독주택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매입 후 철거하고 2017년 9월 지하 3층, 지상 6층 규모로 신축을 했습니다. 연면적은 1745제곱미터로 홍대 입구 예술의 거리에 있는 이 건물의 임대 현황은 보증금 5억 8천만 원에 월세 4,200만 원 수준입니다. 개인 명의는 임대소득의 40%대이지만 법인은 절반 수준으로 떨어집니다. 다섯 번째는 농구 국가대표 출신 방송인 서장훈은 2000년 경매로 낙찰받은 서초동 빌딩이 최소 450억 원 이상으로 평가된다는 내용입니다. 2022년 8월 기준입니다. 건물의 가치는 시간이 흐르면서 계속 높아지고 있습니다. 지하 2층에 지상 5층, 대지면적 277제곱미터, 연면적 1475제곱미터인 이 빌딩은 주변과 비교하면 규모가 작아 꼬마 빌딩으로 불립니다. 서장훈은 이 빌딩을 28억 1,700만 원에 매입했습니다. 외환위기 이후 경기 침체를 고려하면 당시에 과감한 투자로 여겨집니다. 강남대로와 남부순환로가 교차하는 사거리에 있어 입지가 좋다는 평가입니다. 2011년 1분 거리인 양재역에 신분당선이 개통하면서 더블 역세권이란 호재가 더해졌습니다. 여기에 옥상 광고판도 건물의 가치를 높였습니다. 당시 지자체가 도로, 미관 등을 이유로 신축 건물에 옥외 광고판 설치를 허가하지 않으면서 옥외 광고판의 가치만 150억 원에 이른다는 평가입니다.
임대료와 관리비 등으로 얻는 수익도 상당합니다. 월 3,500에서 4천만 원의 수익이 예상됩니다. 옥외 광고판에서도 매달 1억 원 이상의 수익이 추정되는데 임대료를 받고 운영가를 넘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서장훈은 서울 동작구 흑석동과 마포구 서교동에도 각각 건물을 한 채씩 더 보유하고 있습니다. 흑석동 빌딩은 2005년 58억 원에 매입했으며 지하 2층에서 지상 7층, 건물 면적 245.85제곱미터, 연면적은 1782제곱미터입니다. 2022년 8월 현재 150억 원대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서교동 빌딩은 홍대 클럽 거리에 있으며 2019년 140억 원에 매입했습니다. 단순하게 계산해도 서장훈이 보유한 부동산 가치는 2022년 기준으로 700억 원이 넘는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인 이휘재는 2023년 10월 강남구 청담동 효성빌라 2동에 복층 세대를 90억 2690만 원에 매각했습니다. 2000년 3월에 매입했는데 매입한 가격은 알기 어렵지만 최소 60억 원 이상의 시세 차익을 남긴 것으로 업계는 예측하고 있습니다. 배우 하정우도 2018년 73억 원에 매입한 서울 화곡동 건물을 2021년 3월 119억 원에 매각했습니다. 약 46억 원의 수익을 거둔 것입니다. 배우 손지창 오연수 부부도 빌딩 투자로 막대한 돈을 번 케이스입니다. 2006년 사들인 서울 청담동 빌딩을 15년 만인 2021년 2월 팔아서 110억 원의 시세 차익을 실현했습니다. 이러한 연예인들의 소식을 접한 네티즌들의 반응은 둘로 나뉩니다. 부러운 시선으로 이를 바라보는 이들이 있는 반면 상실감을 느낀다는 여론도 만만치 않습니다. 하지만 어떤 연예인이 사기를 당했다거나 사업에 실패해서 어려운 삶을 살고 있다는 뉴스를 접하는 것보다는 좋은 일일 것입니다. 본 강좌가 유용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궁금한 점은 댓글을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